시작해봅시다. 2020년. 자, 일단은 오늘은 시간 관계상 뭐 이번 주 금요일도 수업이 없고 그래서 틀린 거 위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020년 거 금비가 없어서 일단 니 틀린 거 위주로 할게.
네.
일단은 1번, 2번은 맞았지?
예.
3번은 고치셨나요?
아니요, 지금 저 이거부터 먼저 고치고 있어가지고
2021년 거부터?
20년 거부터 고치고 있어요.
그러니까 20년 거 3번 얘기하는 거야. 아, 3, 아, 이거 함수구나.
X인데.
5번은 맞았고 넘어갑시다. 너네 이번 시험 범위 이참수 안 나오잖아.
네.
넘어가세요.
10번 틀렸어요.
10번 틀렸습니다. 10번. 자, 10번. 그래서 요 친구는 네가 조금만 신경을 써서 책을 좀 찾아봤으면은 뭐가 문제인지 알았을 텐데.
네.
근데 관심이 없지.
음.
아무 생각 없이 그러고 있어. 그런 의미에서 책을 좀 펴보세요. 이게 몇 페이지냐면
30.
30페이지. 30페이지죠. 평행사변형 넓이 구하는 이 문제인데 여기서 요 내용과 조금 다르게 나오는 친구입니다.
아.
알겠지? 그래서 여기 어떤 식으로 구성이 되는지, 요 문제는 원래 난도가 조금 있는 문제다. 요거 근데 문제집을 열심히 풀었으면 사실 뒤에 나오긴 나오거든. 근데 이 문제집에는 안 나와.
음.
선생님 누차 얘기했지만 이 문제집 자체가 워낙 쉬운 문제집이라서 이 문제집에는 안 나오고, 이거 하도 숙제를 안 해서 선생님이 쌤비를 안 시켰지 이번에.
음. 음.
맞아 아니야?
네. MB 아예 책 자체를 안 사가지고 이번에는.
응. 내가 일부러 사란 소리 안 했어.
음.
공부를 워낙 안 해. 2학년 2학기 거 갖고 왔네. 미안해.
이 시험 끝나기 전까지 이번 쌤비 안 써요.
안 써.
음.
요즘 베이직쌤도 맨날 했던 거 또 해도 또 틀리고 또 틀리고 이러는데 무슨? 맨 마지막에 이렇게 변형 문제가 나옵니다.
음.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선생님이 베이직쌤은 쉬운 문제집이라니까.
아,
원리는 이거야. 똑같아. 이 삼각형 따로, 이 삼각형 따로, 이 삼각형 따로, 이 삼각형 따로 구하는 게 원리긴 해. 그래서 요 친구를 x라 두면 요 친구는 8-x 이렇게 되겠지. 요 친구 y라 두면 5-y 이렇게 될 거고. 그럼 요 친구만 따로 x 곱하기 y 곱하기 2분의 1 곱하기 sin 45도.
음,
요 친구는 또 2분의 1 곱하기 8-x 곱하기 y 곱하기 요 각도. 이런 식으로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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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러가는 거거든. 그래서 네 개를 다 합치니까 나오는 공식이 2분의 1 곱하기 대각선 2개 곱하기 사인 45도더라. 전에도 얘기했지만 이쪽이 만약에 둔각이었다. 이 각을 가르쳐줬다.
180.
이 각을 가르쳐줬으면 135도 가르쳐줬겠지?
예,
그래도 똑같이 45도로 계산해야 된다 그랬지.
네.
180-x. 그지? 결국 공식은 이게 다야.
음,
이 공식을 알고 모르고의 차이지. 여긴 안 나오거든. 대각선 문제. 왜? 베이직쌤은 워낙 쉬운 문제집이니까.
네.
그냥 그래. 실제로 베이직쌤은 뒤에 종합 문제에서도 그건 안 나옵니다. 대각선 문제. 아마 대각선 문제가 교과서에는 한 문제 정도 있을 거야.
11번 또. 네.
자, 그 다음 11번은 뭘 모르겠던데?
일단 이게 엇각이니까 A 각 ACB에 35도 놔두고,
각 ACB라고 얘기하는 거 몹시 좋다. 그래서
예, 해가지고 이제 식을 놔두면 이게 지금 구해야 하는 게 BC니까 탄젠트 써서 탄젠트 35도는 어, 네, 뭐였더라? BC분의 16은 해서 탄젠트 35도가 0.8이라고 했으니까 82요.
8, 2.
해가지고 BC는 뭐가 나왔었는데 어,
이렇게 되겠지?
아, 예, 맞아요.
맞아, 아니야? 이거 계산하면 돼, 그냥.
그걸 하는 법을 까먹어가지고
이걸 하는 법을 뭘 까먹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 기억이 안 나요.
뭘 기억이 안 나는데, 이거를?
예.
더하기 곱하기 나누기 빼기인데 이걸 뭐가 기억이 안 나는데?
음,
선생님이 항상 얘기하는 민재의 문제점. 이런 단순한 거 나왔을 때 항상 모르겠다 그러고 손을 놔버려.
예.
그럼 내가 여기서 질문해볼게.
아, 근데 조금만 생각하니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16 나누기 0.82인 거 알아 몰라?
알아요.
이거 알지 않아?
네.
심지어 나누기만 해봐도 되는 거 아니야?
네.
0.82가 100분의 82인 거 알아 몰라?
알아요.
나누기를 역수로 바꾸는 거 알아 몰라?
아, 알아요.
도대체 뭘 모르냐는 거야. 자꾸 이런 걸 모르겠다 그러고 선을 놔버리니까 선생님 자꾸 뭐라 하는 거야. 근데 이건 어쩔 수 없어. 네가 평소에 숙제할 때 계속 그려왔으니까.
네.
뒤에 넘어가자. <clears throat> 지금부터라도 이를 꽉 깨물고 대가리를 쥐짜는 연습을 하면 해결이 될 거고, 아니면 해결이 안 될 거고.
네. 아니요.
13번은 고쳤어?
아니요.
뭘 모르는데?
저희 볼 때 일단은 뭘 하든 AC랑 BC도 길이를 알아야 되니까
응. 응.
각 30도 아니 각 ABC랑 24 24 제로였으니까 그걸로 AC는 12cm 나오고 아 12 나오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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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그래서 이거 나중에 혹시 금비도 봐야 되니까. 사인 30도가 얼마?
10, 아 사인 30도요.
어.
2분의 1이요.
그래서 어지간하면 AC를 구하지 말고
BC
BC를 구하는 게 좋아. 코사인을. 코사인 30도는 얼마?
2분의 루트 3에
성범이도 맨날 이런 거 보면 막히거든. 넘어가서 곱하기를 바꾸고, 이거 평소에 숙제할 때는 이 계산을 다 하는데 물어보면 맨날 대답을 못해. 왜 그런지 모르겠네.
그래서 네, 12루트 3이요.
얘가 12루트 3. 자, 그 다음은 요렇게 돼 있는 거 만들어야 되겠지.
네.
여기가 어디야? D. 그럼 요 삼각형을 따로 구하는 거야. BCD를. 요거 기준으로 이제 누굴 구할 건데?
여기 기준으로 이제 EF 길이 구해야 돼요.
아니, EF를 나중에 구하기 위해서 EF를 구하려면은 지금 요 BCD 기준으로 누굴 구해야 되냐고.
아, DC 먼저.
마찬가지 BC를 구해야 되는 거지.
아,
이 친구를 다시 이렇게 그리면 여기가 12루트 3이지?
예, 예.
맞나? 아, 나 BC라 그랬나? BD. 얘를 구하는 게 낫지. 왜?
아,
다시 또 직각으로 들어가면서 이 변 안 쓸 거잖아. 쓰는 변을 구해야 돼.
예, 그래.
맞아 아니야? 그 다음 삼각형이 여기잖아.
네,
여기에 DC가 있어 없어?
없어요.
없으니까 있는 변을 구해야지. 그럼 똑같은 원리로 여기를 구하면 되겠지.
네.
그럼 얘도 또 코사인이지.
아,
12루트 3분의 BD더라. 그래 안 그래?
그래.
그래서 BD는 2분의 루트 3 곱하기 12루트 3.
네.
그러면 이제 이번에는 누굴 갖고 오는 거야?
E, B.
BDE를 갖고 오는 거지. 그럼 여기가 18.
네.
그럼 BE 구해야 되는 거지. 또 똑같이.
다시 구하고.
그리고 나서 다시 BEF 가지고 와서 BE 구했을 거 아니야, 여기서?
예.
가지고 이제 B EF.
아,
그때는 마지막에는 EF 구하지?
예.
마지막에는 EF 구하니까 사인 쓰면 되겠지.
아, 다음. 서술형 2번이요.
지금 계속 이거밖에 안 해, 삼각비는.
네.
알겠나?
네.
사인, 코사인, 탄젠트는 누구분의 누구밖에 안 한다고.
네.
서술형 2번
이게 이런 걸 아니요.
고쳤어? 뭘 모르는데?
이게 삼각비의 정의를 쓰라는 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응. 뭘 무슨 말인지 모르는데?
그러니까 무슨 정의를 쓰라는 건지.
각 B의 삼각비 정의를 ABC의 변의 길이를 이용해서 쓰세요. 그거 다야.
그러니까 얘가 원하는 거는 그냥 각비를 어떻게 구하냐 묻는 거예요.
네가 맨날 하던 거 하라는 얘긴데.
그래서 이게 아, 각비를 기준으로 저게 다예요.
이거 끝인데.
아,
항상 그런 있어 보이는 단어 나오면 그게 뭔 말이에요? 이렇게 하고 있지.
네.
니네가 배운 이게 정의 아니야?
네.
그 다음.
2번 있는데 또 안 고쳤거든요.
응. 응. 왜 안 고쳤는데?
제가 앞에 거에서 계속 하다가 시간이 없어서 못했어요.
응. 어. 아, 금, 토, 일, 월, 화 5일 동안 앞에 몇 문제 되지도 않는 거 고치다가 시간이 없었어?
아, 네.
아니면은 아니구나. 시험을 일요일에 쳤으니까 월화네. 아니면은
뭐요?
이틀 동안 고쳐도 못 고친 거냐고.
아니요.
그러면
근데 지금 생각을 좀 해보니까
그러니까 오늘 해봤지. 와서 내가 오답노트부터 하라 그랬는데.
아예 아, 네.
딴 거 없어. 0도에서 90도까지 커지면 사인은 어떻게 돼?
사인 커져요.
넌 그거밖에 안 적었지.
네.
코사인은?
아, 작아져요.
탄젠트는?
탄젠트 또 커져요. 커져요.
서술형 3번.
수능 3번. 예. 이거는 내가 봤던 거여가지고 X 먼저 구한다고 했는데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오답노트도 제대로 안 해와놓고 나보고 풀이해달라 그러면 의미가 있나? 그래서
X부터 구한다고 코사인 써가지고 코사인
코사인을 왜 쓰는데? 뭐 그래 얘기해봐봐.
왜냐면 사인 써야 되는데 코사인 써서 틀렸어요.
아니 코사인 써서 해봐. 뭐 어떻게 할 건데?
아, 못해요.
뭐 할 순 있어. 아예 못하진 않아. 좀 많이 돌아가야 돼서 그렇지.
네.
그래서
사인 써야 되는데
아니 네가 했는 걸 얘기하라고.
아니 그냥 애초에 잘못한 거예요. 각 30도.
그게 x분의 3이 나올 수가 없지. 코사인 30도가 x분의 y가 나와야지.
네.
그래놓고 몰라서 틀렸다고 할 수 있나? 서술형 4번은
이거는
아까 거랑 짬뽕 시킨 거지.
네.
뭐
공식 쓰는 거예요.
이거 이용해서 전체 넓이 구하는 거랑 대각선에서 전체 넓이 구하는 거 뭐 쓰란 얘기긴 한데, 근데 얘는 이런 식으로 하면 대각선 한 개밖에 안 나와.
네, 대각선 없으면
AC 구하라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못 구하겠네. 다시 뭐 이걸로 해라. 알아 몰라?
알아요.
이거 하면 이거 구할 수 있어 없어?
있어요.
이것도 그러고 나면 이거 나올 거고, 그러고 나오면 이거 나오는 거 아니야?
구할 수 있어요. 네.
그러니까 뭘 해봤는데? 뭘 할 줄 아는데? 서술형 5번도 똑같은 문제지.
네.
이걸 풀이할 게 있냐 이게. 적어도 너네가 공부를 해서 오답노트를 하고 모르는 걸 만들어 와서 풀이해주세요. 그래야지.
아,
양심이 있어 없어?
이건 둘 다 시간이 다 돼가지고.
아니 오답노트 안 한 걸 얘기하지.
아, 예.
됐나?
예.
그래서 지금부터 민재는 오답노트 다 오늘 안에 정리해서 낼 수 있도록 해주세요.
이 페이지만요.
둘 다. 시험 두 개 쳤잖아.
예.
모르는 게 있어도 좋다 했잖아. 모르는 게 있으면 적어도 뭘 모르는지를 알아야지.
이것만 좀 해주시면 안 돼요?
그래서 안 끄고 있었어.
66쪽에, 66.5번.
그래서 안 끄고 있었어. 네가 그걸 기억하고 나한테 물어보나 안 물어보나 싶어서.
예.
몇 번이었지?
8번이요.
자, 요거는 학교에서는 했을 텐데 선생님이 일단은 기본적으로 삼각형 나와 있어도 빗변분의 대변도 못하는 똥멍청이들이라서 안 시킨 거거든.
음,
얘는 빗변분의 대변을 잘 해야 그때부터 할 수 있는 친구라서.
음,
자, 원이 이렇게 있어. 근데 원은 별로 안 중요해.
음.
물론 이제 중요한 부분에서만 써먹으면 되는 건데, 뭐 원을 그린 이유가 이게 4면 이거 길이도 얼마다?
4.
그것만 알면 돼.
아,
그거 할 때만 쓰는 거거든. 원은 뭐 이렇게 생겼다. 그지?
네.
그럼 요 삼각형도 삼각비 쓰고 요 삼각형도 삼각비 쓰라는 거야. 그럼 요 삼각형 삼각비 쓸 때는 알고 있는 게 무슨 변?
빗변이요.
이 삼각형 쓸 때는 알고 있는 변이 무슨 변?
이거 변이요?
그게 다야. 그래서 A, B, C, D 사각형 뭐 수식으로 멋있게 한번 적어줄게. 멋있게 적는 거 잘 해야 된다 했어 너네도.
네. 네.
사각형 A, B, C, D 넓이는 삼각형 OCD 넓이에서 삼각형 OAB 넓이 빼주면 되겠지?
근데 사각형 ABCD요.
응.
그거 A, B, D, C 아니에요?
ABDC. 아니, 그거 중요해 지금.
아, 헷갈려가지고.
너네가 순서 맞춰야 되는 그 파트 배우는 것도 아닌데. 빼주면 되겠지?
음,
이런 식으로 푸셔도 되고, 아니면 아랫변 더하기 윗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2 하셔도 상관은 없어.
음,
그러면 이거 구하려면은 이거 알아야 되고 이거 알아야 되고 이거 알아야 되고 이거 알아야 될 거 아니야.
네.
그거를 다 사인, 코사인, 탄젠트로 구하라. 뭐 먼저 AB부터 구해보자. 그러면 사인 60도는 4분의 AB지.
예.
이걸로 AB 구해라. 코사인 60도는 4분의 OA지.
네.
이걸로 OA 구해라.
음,
그 다음에 OC 구하면 AC 나오겠지. 왜?
음, 네.
OA는 여기서 구했을 거 아니야. 맞아 아니야?
네.
그래서 아니면 OC. 그래서 OC가 4잖아 지금.
네.
그럼 그걸로 이거 어떻게 구해? 탄젠트 이용해서 CD 구해라.
아, 네.
구하고 나면 요 삼각형 넓이 알고 요 삼각형 넓이 알잖아.
네.
그게 다야. 뭐 있어 보인다 뭐 없어. 이게 뭐 이 파트 안 배우면 모르는 내용이야?
아니, 음,
아니지. 맨날 그렇게 핑계대고 안 풀지 말란 얘기야 선생님들이.
음, 음.
알겠나? 너네가 풀 수 있는 거니까 내가 너네한테 풀으라 그러는 거야.
2면 제곱조요?
네. 연습장에 고쳐서 째서 내도 되는데 따로따로 해야 되겠지? 앞에 거 뒤에 거.